안녕하세요. 서율주택TV 당신의 집을 찾습니다의 서율아빠 양승우 플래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단독형 타운하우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번 현장 총 여섯 세대가 이제 완공 단계에 어, 이르렀습니다. 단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추후 한 몇 세대 정도 더 이 차로 공사가 될 걸로 보여집니다. 네, 여섯 세대 각각의 면적과 구조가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뭐 디테일하게 보시려면 직접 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 가장 첫 번째 자리에 위치한 이 집입니다. 어, 샘플하우스 대지 면적은 구십이 점 삼 평, 도로 별도입니다. 그리고 건축 면적은 지하 열네 평 별도로 해서 육십구 평 삼 층 집입니다. 주차는, 어, 벙커 형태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 조금 공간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 두 대를 하고 안쪽은 조금 더 창고 같은 걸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조금 여유가 있고요. 바깥쪽으로 대문이 있고 벙커 주차장 안쪽에서 들어갈 수 있는 통로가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버헤드 도어 설치될 걸로 보여집니다. 오버헤드 도어 설치할 걸 감안해서 안쪽에 통로를 만든 걸로 보여지고요. 네, 이번 현장 도시가스, 상수도, 그리고 현재는 개별 정화조가 시공되어 있고요. 추후에 뭐 오폐수 직관 연결될 걸로 보여집니다. 예정돼 있다고 합니다. 네, 벙커 위쪽으로 마당이 있고요. 음, 지금 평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이. 그래서 경사가 그렇게 심하지 않고요. 한, 근데 이제 버스 정류장까지는 도보로 한 오 분 정도 걸릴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한 도보 십 분 좀 넘게 걸어가야 되긴 하지만 초등학교, 중학교 가까이 있습니다. 네, 마당 같은 경우에 뭐 디딤석, 잔디, 그리고 조경도 일부 돼 있고, 또 건물 뒤편 옆쪽으로 가면 이렇게 석재 데크가 마련되어 있고요. 이 데크 옆쪽에 지금 문이 하나 있는데 요거는 이제 보조주방 지나서 다용도실과 연결된 문입니다. 안쪽에서 한 번 더 보실 수 있을 걸로 보여지고요. 어, 이 지금 뒤쪽으로도 공간이 좀 있습니다. 땅 모양이 이 코너 제일 첫 번째 집이다 보니까 딱 떨어지는 사각형이 아니라서 뒤쪽으로도 조금 네, 공간이 있어서 뭐 화-, 용도별로 활용하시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현관에는 신발장이 세 칸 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되어 있고 일괄소등 스위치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전, 전 건축 면적 일, 이, 삼 층 해서 육십구 평, 거의 칠십 평인데 칠십 평짜리 집치고는 현판이 아주 큰 편은 아닙니다. 네, 중문 열고 들어가면 이제 간살로 공간을 분리를 해놓고 바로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 네, 욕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일 층에는 방이 없고요. 거실, 주방, 그리고 보조주방, 다용도실, 욕실, 그리고 마당 이렇게 일 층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요거 간살로 이렇게 공간 분리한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현관 들어오자마자 주방이 너무 또 정면에 보이는 거 많이 안 좋아하실 수도 있긴 한데 이렇게 가려놓으니까 괜찮은 것 같고요. 거실과 주방이 이제 한 줄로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도 넉넉한 편이고요. 전체적으로 바닥은 포세린 타일과 네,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은 이제 바닥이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 중간에 이제 식탁 자리가 되어 있는데 식탁 넉넉한 사이즈 배치 가능할 걸로 보여지고요. 뭐 거실 공간, 식탁, 그리고 주방 공간이 각각 뭐 크게 침범하지 않고 충분히 사용하시기 괜찮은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에 각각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주방은 길게 배치가 된 기역자 형태고, 네, 아래쪽에 광파오븐 렌지 들어가 있고요. 네, 삼 구 인덕션, 그리고 메인 후드인데 요거는 네, 이렇게 상부장 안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네, 싱크볼 옆쪽으로 식기세척기 자리는 뭐 좋습니다. 바로 이제 초벌로 설거지 살짝 해서 식기세척기 넣기 좋은 자리고요. 네, 뒤편으로 네, 냉장고 장이 되어 있고 양문형 냉장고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기본 옵션입니다. 네, 그리고 옆쪽으로 보조 주방입니다. 별도의 문이 있지 않고요. 안쪽에 김치냉장고가 기본 옵션 제공되는데 이 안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 주방이라고 하기에는 네, 너무 잘 갖춰져 있는 주방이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에는 이제 이구구이긴 하지만 가스 쿡탑이 있고요. 어, 후드가, 네, 스퀘어 후드가 이 안쪽에 들어와 있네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뭐 세탁기를 지금 여기에도 뭐 놓으실 수 있겠지만 삼 층에도 놓으실 자리가 있긴 합니다. 엘피지 통은 지금 아직 뭐 지금 세대에서 다 입주를 안 해서 도시가스가 배관은 들어가 있는데 아직 연결을 안 해놨기 때문에 그렇고, 네, 다용도실 안쪽으로 씨씨티비 모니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일 층에 방이 없어서 세탁기를 여기다가 뭐 놔도 되지만 또 삼 층에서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계단 옆쪽으로 예쁘게 장식장을 마련해 놨네요. 네, 그 옆에 문은 뭐 작은 계단 아래 공간을 창고로 활용하실 수 있는 뭐 수납 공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청소기나 이런 것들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 층에는 방 두 개와 멀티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안방이 하나 있어서 안쪽으로 욕실이 있기는 한데 지금 이 방을 사용하는 거주자는 삼 층으로 올라가거나 일 층으로 내려가서 화장실을 이용해야 된다는 뭐 불편함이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뭐 다 식구들이니까 안방 욕실을 써도 뭐 무관하겠죠. 네, 여기는 창문이 양쪽으로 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방과 방 사이에 네, 슬라이딩 도어가 유리로 들어가 있는 시공, 슬라이딩 도어가 시공되어 있는데 이거 멀티룸 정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요거는 아이디어를 어떻게 내시느냐에 따라서 이 공간을 활용하실, 지금 뭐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컨셉으로는 아이 놀이방 정도 뭐 이런 느낌으로 해놓은 것 같은데 뭐 용도가 다양하게 있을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 방이 좀 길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슬라이딩 도어를 열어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지금 드레스룸과 욕실이 자리하고 있고요. 드레스룸이 아주 크진 않지만 구성이 굉장히 꽉 차 있습니다. 디귿자 형태로 네, 시스템장이 시공되어 있고 가운데 액세서리장까지 해서 화장대까지 꽉꽉 채우는 모습입니다. 안방 욕실에는 욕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삼 층에는 널찍한 뭐 공용 공간, 네, 거실이라고 볼 수 있겠죠. 거실이 있고요. 그리고 방 두 개와 욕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바닥 면적이 한 이십 평 정도씩 해서 올라오거든요. 삼 층은 한 열여덟 평 정도 되는데 오, 오히려 삼 층이 가장 넓어 보이는 그런 특이한 구조입니다. 삼 층의 첫 번째 방이고요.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도 면적 괜찮고요.
네, 그리고 네, 삼 층 거실, 방 두 개의 거실, 욕실, 미니 주방까지 하면 거의 뭐 그냥 네, 한 세대가 독립적으로 좀 거주할 수 있는 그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보조 싱크에 뭐 이 구 전기 쿡탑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고가 좀 높은 편이라서 개방감도 있고, 어, 괜찮은 특이한 구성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삼 층의 욕실이고요. 요즘 들어서 요 목재 패턴의 벽 타일 자주 보는 것 같은데, 네, 예쁩니다. 실제로 봤을 때 화면보다 더 예쁘게 보이는 그런 타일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삼 층의 마지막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이죠. 전체적으로 방은 네 개, 그리고 멀티룸까지 하면 작은 방이긴 하지만 총 다섯 개를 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구조입니다. 안방보다 면적이 조금 줄긴 했습니다, 이 방이. 그리고 안쪽으로 다용도실이 하나 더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세탁기를 아예 여기다 놓고 사용하셔도 괜찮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 층까지 가지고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거 힘들 수도 있거든요. 네, 이 삼 층의 거실 공간이 생각보다 굉장히 매력 있는 공간이고요. 네, 오늘 보신 현장 여섯 세대가 완공이 돼서 분양을 시작했습니다. 어, 각각의 면적, 대지 면적, 건축 면적, 뭐 구조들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보신 샘플하우스의 분양가는 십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여기 가장 큰 타입의 분양가가 십이억 팔천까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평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치 그렇게 나쁘지 않은 곳이니까 한 번쯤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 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